채하! 안녕하세요 여러분, wanda show 완다입니다. 오늘은 제가 마른파이브 삼 차 공구를 가지고 왔습니다. 마른파이브는 제가 거의 뭐 한 삼 년, 사 년 전부터 엄청 좋아하는 최애 브랜드로서 이제 최근에 나온 seamless 글램이랑 뭐 backless랑 뭐 요런 애들이 거의 미친 착붙 브라거든요. 그리고 뭔가 일 차 때, 이 차 때 구매하셨던 분들이 삼 차 언제 하냐, 언니 좀 빨리 해주면 안 되냐, 자기 브라를 너무 편하게 입고 있는데 이제 뭐 어머니라든지 뭔가 지인들한테 자기 너무 알리고 추천하고 있어가지고 그 사람들이 빨리 사고 싶어 한다, 그리고 자기도 좀 더 쟁여놓고 싶다, 이러시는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. 이제 첫 번째 아이는 요 아이입니다. 다들 아시죠? Backless입니다. 끈 같은 것도 잘 안 보이고 입었을 때 파지고 등이 시원하게 파진 옷을 좀 편하게 입을 수 있게 브라 자국이 안 보이게끔 요렇게 입을 수 있는 브라입니다. 이제 날씨가 완전 봄이죠. 부산은 지금 십오 도 막 십칠 도 이렇게까지 올라가거든요. 요 backless 브라도 하나쯤 있으면은 엄청 편하게 입으실 수 있어요. 신경 안 쓰이면서 요렇게 짠! 그 다음에는 글램입니다. 글램은 진짜 어깨 끈도 전체로 이렇게 엄청 두껍고요. 뒷부분 후크도 네 개나 돼 있어서 엄청 짱짱하게 등살을, 등살이 안 보이게 이렇게 말끔하게 잡아줍니다. 지금 제가 안에 글램 입고 있거든요. 제가 글램을 좀 더 좋아해. 왜냐면 저는 평상시에 딱 붙는 옷이나 니트류들을 많이 입기 때문에 뒷볼록이들이 좀 싹 가려질 수 있는 그런 애들을 선호해서 글램을 좀 더 많이 입는 편입니다. 지금 안에도 글램 보여드리고 싶어서 글램 입고 있거든요. 부유방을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. 근데 부유방이 여기 있는 거잖아요. 여기 컵이 엄청 거의 말도 안 되게 컵이 크거든요. 보세요. 저 얼굴보다 지금 크죠? 요 아이가 이렇게 넓기 때문에 넓으면서 밴딩까지 싹 넓어지는 구조라서 부유방 아예 없어. 부유방 싹 잡. 부유방 완전 잡아줘. 이렇게, 이렇게 해도 없어요. 이렇게. 여기 차렷, 차렷해도 부유방 없죠. 그죠? 이게 넓어서 진짜 잘 잡아주거든요. 그리고 밑에 밴딩이 이까지 내려오거든요. 와, 솔직히 이까지 내려오는 브라가 잘 없어요. 그래서 얘네들이 요까지 있으면 뭔가 이렇게 쏙 안으로 이렇게 말리고 그러거든요. 저는 그랬어. 근데 얘는 넓어서 진짜 짠짠하게 잡아주면서 요 밑에 <laughs> 튀어나오는 살까지 싹 잡아줘요. 그리고 다음은 제가 집에서 그리고 육아할 때 편하게 입을 수 있는 게 seamless 브라거든요. seamless 브라는 그냥 안 입은 느낌입니다. 저희 이제 조동 친구들 중에서 이제 브라를 또 많이 샀거든요. 제 친구들이 언니 이거는 제가 입은 줄 몰라가지고 그냥 그대로 잤어요. 그 친구는 집에 오면 그 이것부터 벗, 브라부터 벗기 바쁘대. 근데 입은 줄 몰랐대.
내랑 똑같은 거라. 저도 그렇거든요. 입은 줄 모르고 있어. 어, 그래서 진짜 나는 막 브라하고 나발이고 막 그냥 너무 안 입고 다니고 싶다. 진짜 이 막 깨댕이 벗고 다니고 싶다. 하지만 뭔가 <laughs> 벗고 다니기에는 사회생활도 해야 되고 막 그래서 좀 그렇다 이러신 분들은 seamless 브라가 완전 안성맞춤일 겁니다. seamless 브라는 진짜 입은 듯 안 입은 듯 진짜 안 입은 느낌이 나거든요. 이거는 진짜 사신 분들은 진짜 모두가 공감하는 얘기입니다. 그리고 제가 여기서 <laughs> 재밌는 썰을 하나 알려드릴게요. 제가 이제 퇴근한다고 이제 차 이제 대놓은 데다가 주차장에 갔는데 거기서 이제 체리 분을 만난 거예요. 그래서 막 어, 반갑게 막 인사하고 막 안녕하세요 막 이렇게 하고 했는데 갑자기 체리 분이 아 맞다, 아니 저 그 마룬파이브 브라 입고 있어요 이러면서 옷을 자꾸 이렇게 이렇게 <laughs> 어, 보여드릴게요 이러면서 계속 보여주려고 하시는 거예요. 그래서 어 괜찮다고 나도 입고 있다고 <laughs> 서로서로 길거리에서 브라 공유할 뻔했어요. 이렇게 니랑 내랑 찌찌뽕 약간 이거 할 뻔했습니다. 응? 마룬파이브 이런 식으로. 제가 마룬파이브 이제 브라를 사셨다는 분을 길에서, 길거리에서는 <laughs> 처음 만났거든요. 그래서 느낀 게, 아, 진짜 내만 편하게 생각하는 게 아니구나. 아, 다른 사람들도 진짜 편하게 생각하는구나 라고 딱 진짜 뭔가 이 어깨도 팍 올라가면서 뭔가 엄청 이 뭐라고 해야 되지? 뭔가 자부심이 생겼어요. 아니 진짜 나는 이것만 진짜 입고요. 이것만 너무 좋아하고 진짜 이게 너무 저는 좋거든요. 완전 착붙이야. 그리고 주변에서도 너무 좋다 하고 막 하도 얘기를 좋다고 얘기를 많이 하니까 뭐 내한테 뭐 나쁜 말을 할 수는 없으니까 약간 너무 좋다 하나 내만 너무 좋은가 생각했는데 디엠 같은 것도 되게 많이 오시고 너무 좋다 해달라. 근데 길에서 이제 그렇게 만나니까 더 막 음, 진짜 내만 좋은 게 아니구나. 너무 다행이다. 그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. 저는 이제 제가 써보고 좋은 거 다 써봤으면 좋겠고 이런 마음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너무 이게 마음이 좀 흐뭇, 뿌듯, 보람찬 약간 그런 느낌이었습니다. 이제 쉬어 라인 애들이랑 같이 입을 수 있는 쉬어 팬티입니다. 요 아이 같은 경우는 보면 딱 아시겠지만 하이 웨이스트입니다. 저는 이제 <laughs> 아무래도 뱃살이 있다 보니까 이렇게 미디가 요렇게 짧은 애들은 입으면 이게 좀 뱃살에 좀 <laughs> 이렇게 뱃살이 이렇게 쏙 말려 들어갑니다. 그래서 그런 거는 별로 선호하지 않고 약간 뱃살을 커버해줄 수 있는 요 정도는 올라오는 요 아이를 저는 선호합니다. 근데 또 마룬파이브가 진짜, 아니 마룬파이브는 이 내 마음을 이렇게 막 꿰뚫어 보는지 그냥 내가 좋아하는 걸 다 만든다니까? 찰랑찰랑거리는 거 보이시죠? 이게 입은 거 같겠어요? 안 입은 거 같겠어요? 안 입은 것 같단 말이지. 이렇게 찰랑거리는데 안 입은 것 같아요. 그리고 레깅스 같은 거 입을 때도 좋은 게 얘가 진짜 얇거든요. 그래서 자국이 안 납니다. 그리고 요 팬티랑 또 짝꿍이 있습니다. 우리 보통 보면은 브라 하나에 팬티 두 장, 세 장 이런 식으로 들어오고 있잖아요. 그렇게 딱 입기 좋은 네모 반쭈입니다. 아니 이거 네모 반쭈 좋은 점, 솔직히 저는 허벅지 안 쓸리는 거, 저는 이제 치마를 주로 입으니까 치마 입을 때 안에 이제 받쳐 입으면은 약간 좀 속바지처럼 팬티처럼 요렇게 하나만 입을 수 있는 그게 되게 좋아서 좋아했었거든요. 근데 제가 저번 이 차 공구 때 말씀드렸는데 청바지를 입을 때, 뭔가 바지를 입을 때 우리가 보면 바지 입을 때 이렇게 약간 좀 쓸리기도 하고 뭔가 청바지 같이 좀 두꺼운 걸 입으면은 입을 때 뭔가 이렇게 불편하다더라고요. 이건 이제 제가 제보를 아는 동생이 <laughs> 말을 해줘가지고 요거를 말씀드리는 거거든요. 청바지 입을 때 요거를 입으면은 너무 편하다는 거예요. 바지 입을 때. 왜냐면 바지 입을 때 바지를 이렇게까지 올려서 입진 않으니까 그 사이를 얘가 싹 메꿔주면서 보들보들거리니까 뭔가 그런 게 좀 보호, 보호가 되는 그런 느낌이라고 하더라고요. 음. 또 요 아이의 또 장점을 제가 또 발견했지 않겠습니까? 요 아이 같은 경우에는 무슨 그냥 어, 아니 무슨 반바지 같은 걸 들고 와가지고 왜 이런 걸 하지 했는데 반바지 아닙니다. 팬티입니다. 제가 임신했을 때도 요 아이를 진짜 많이 입었고, 왜냐면 임신했을 때 통풍이 진짜 중요하거든요. 그래서 임신했을 때도 요 아이를 진짜 많이 입었고, 최근에 이제 제가 치질 수술을 했잖아요. 치질 수술했을 때 요 아이가 엄청 좋았어. 왜냐면 수술한 부위가 아프거든요. 근데 통풍이 잘 되니까 아프지 않아. 그리고 얘가 이렇게 뭔가 낑김이 없거든요. <laughs> 너무 뭔가 리얼하게 말하고 있나? 아무튼 낑김이 없어. 그래서 요 아이가 입었을 때 그냥 진짜 최고였습니다. 그리고 저는 또 붙는 걸 입어야 될 때는 아까 네모 반추를 입지만 그냥 좀 편한 거, 좀 솔랑솔랑 다니고 싶으면은 요거 입습니다. 치마 밑에 요거 그냥 반바지처럼 입거든요. 그러면 여름철에도 진짜 시원해. 통풍도 솔랑솔랑 잘 되고 엄청 편하고 좋거든요. 그래서 뭔가 집에서 좀 편하게 입고 싶다. 나는 반쭈 막 낑기고 너무 막 이렇게 타이트하게 입고 붙는 거 이런 거 딱 질색이다. 이러면 이겁니다. 요거. 요게 두 가지 버전인데 하나는 코튼이고요. 그리고 또 하나는 모달입니다. 모달이 좀 더 부들부들하고 코튼도 부들부들하지만 모달이 막 찰랑찰랑 거리는 거 알죠? 그런 느낌이고, 코튼도 부들부들하고 부들부들하고 살짝의 볼륨감 정도. 그리고 이 아이는 볼륨감 따위 없어. 그냥 축 처지고 보들보들의 끝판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요 아이는 집에서 자기 전에 씻고 나와서 이거 입잖아요. 그럼 진짜 부들부들하고 그냥 이거 입고 침대에 바로 눕잖아요. 그럼 하... 너무 편하거든요. 그래서 집에 있을 때 주로 요 아이를 많이 입고요. 외출할 때 이제 치마 밑에 입을 때는 요 아이를 많이 입습니다. 제가 아까 마룬파이브는 뭔가 내 마음속에 들어갔다 나온 것처럼 내가 좋아하고 제가 좀 원하는 거를 말도 안 되게 귀신같이 만들어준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이번에 마룬파이브에서 뭘 만든 줄 아세요? 손목 보호대를 만들었어요. 진짜 내가 너무 기가 차가지고 이건 원래 공구할 생각이 없었어요. 그냥 이제 제가 육아하고 손목을 많이 쓰니까 어 이게 그냥 저 쓰라고 보내주셨는데, 제가 원래 이제 엄청 좋아하던 그 손목 보호대가 있었었는데 그 아이랑 거의 이 모양은 비슷한데 성능이 더 추가돼서 훨씬 좋아진 거예요. 그리고 심지어 금액도 걔보다 싼 거예요. 그래서 나는 이거 너무 이렇게 그, 나 이거 공구하면 안 되냐, 체리들한테 이거 너무 좀 저렴한 가격에 난 주고 싶다, 이거 내가 너무 좋더라 해가지고 이거는 원래 <laughs> 공구할 게 아닌데 내가 이렇게 하고 싶다 해가지고 이걸 들고 왔습니다. 제가 손 쓰는 일을 하잖아요. 근데 이 엄지 딱 끼고 손목 딱 감아서 안에 보이시죠? 요거 미끄럼 방지. 하, 제가 손목보호대 진짜 많이 샀거든요. 거의 그냥 유명하단 유명하단 거 다 썼어. 이 뭐 찜질 넣는 것도 사고 뭐 막 인스타 광고 뜨고 막 이런 거 다 샀었거든요. 근데 이게 짱입니다. 이렇게 된 쉐입과 그리고 하, 아무튼 요 아이가 진짜 단단하고 실키지도 않음, 실킨다는 말이 어, 쓸리지도 않으면서 엄청 부드럽게 잡아주면서 단단하기를 내가 조절할 수 있거든요. 찍찍이로 이렇게 해서 좀 널널하게, 깝깝한 거 씻다면 널널하게 해서 찍찍이를 싹 감으면 되고, 어, 난 좀 타이트한 게 좋더라면 쫙 당겨서 안쪽으로 해서 싹 이렇게 감아주시면 됩니다. 아, 이게 진짜 손목 보호대는 혹시 언제 해야 되는 줄 아세요? 손목이 아플 때 하면 안 돼. 손목을 보호해야 되는 시점부터. 출산하신 분들은 출산하자마자 깝깝해도 그냥 해야 돼요. 진짜 이거는 무조건 해야 됩니다. 진짜 손, 일도 손 쓰는 일을 하고, 이한이가 지금 십, 거의 삼 킬로그램거든요. 진짜 무겁죠? 십삼 킬로그램인 아기가 맨날 안아달라고 하면 안아줘야 돼. 그러면 어떻게 했어요? 손목이 뿔라집니다. <laughs> 무조건 집에서 필수로 하고 있거든요. 요렇게. 요 두 개가 차이가 있는 게 얘는 슬림이고 얘는 쿠션이 들어가 있습니다. 쿠션 들어간 거 난 처음 봤거든요. 요 쉐입에 쿠션 들어간 건 얘가 거의 처음인 것 같아. 요렇게 뭔가 덧방이 돼서 두께감이 약간 있으면서 여기가 딱 쿠션이 들어가 있어요. 너무 좋더라고요. 그래서 저 편집, 편집도 아직 못 구해서 편집 제가 하거든요. 그러니까 편집할 때도 손목을 많이 써서 손목이 아픈데 무조건 이렇게 감싸고 손목 탁 보호하면서 쿠션감 있는 걸로 해서 편집을 탁탁탁 하거든요. 진짜 좋아. 그리고 요 이름 뭔지 아세요? <laughs> 푸지마입니다. 프지마. 아프지 말라고. 케이스 요렇게 일할 때, 손목 쓸 때, 요렇게 요리할 때 요렇게. 요거는 제가 하나는 가게에 일하는데 그냥 무조건 쓸 거니까 가게에다가 무조건 탁 놔둬놓고 요렇게 하나는 집에서 쓰고 있고요. 브렛도 계속 이것만 찾아요. 브렛도 그거 뭐 푸지만가 그거 좀 줘봐봐 <laughs> 이렇게 말해요. 그냥 손목 보호대 줘봐봐가 아니고 브렛도 이게 뭔가 다른 것 같으니까 프지마 줘봐봐 이렇게 말해요. 지가 써보니까 이게 좀 다르거든. 브렛이 또 육아를 많이 참여하니까 안고 뭐 막 씻기고 이런 걸 많이 해. 그래서 브렛도 손목 보호대를 많이 하거든요.
그리고 이 아이가 씻을 때 엄지 고리로 돼 있는 게 왜 좋은 줄 아세요? 우리 보면 육아할 때 손 진짜 많이 씻어야 되잖아요. 저 하루에 손을 거의 한 이십 번? 한 이십, 삼십 번 정도 손을 씻어요. 이 아이 똥 닦이고 손, 손 씻고, 이 아이 뭐 조금 만지면 바로 손 씻고. 근데 손목 보호대 막 이까지 올라와 있고 밴드형이고 이러면 불편하다고. 근데 손, 여기 엄지걸이는 엄지만 쏙 요렇게 빼놓고 여기를 손을 씻으면 됩니다. 그래서 전혀 불편하지 않아요. 제가 또 머리 하는 일을 하기 때문에 가게에서는 손을 또 얼마나 많이 씻겠어요. 손님 하기 전에 씻어, 손님 끝나고 씻어, 제품 묻으면 또 씻어. 손을 제가 <laughs> 진짜 많이 씻는 사람으로서 요 손목 보호대 진짜 추천드립니다. 아니 마룬파이브 진짜 왜 그러는 거야? 어, 왜 이렇게 내가 좋아하는 건 만들지? 대표님 사랑합니다. <laughs> 요렇게 준비한 공구 제품은 여기까지고요. 지금 할인율이 사십삼 퍼센트에서 육십오 퍼센트까지 할인을 하고 있으니까 이번 기회 놓치지 마시고 꼭 많이 쟁여두셨다가 지인들 선물도 해드리고 본인도 입고 요렇게 한번 해보세요. 그리고 칠만 원 이상 구매하시는 분들은 프지마 압박 스타킹을 드린다고 합니다. 압박 스타킹도 필수인 거 아시죠? 그래서 압박 스타킹까지 야무지게 받아가세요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 영상으로 뵐게요. 안녕!
Hotter.